자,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인기연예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좀 힐링 좀 해러 왔어요. 자, 여기는 포항 아시죠? 호미곶 광장. 예, 저 황금손으로 여러분께 다 복을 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Let's go. 날씨가 좋아요. 예, 11월 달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저같이 오늘 구경 한번 할까요? Let's go! Come on! 와우, 야, 야, 저 손 봐요, 저. 야, 여러분들 건강 주시고 소원 성취 올해 좋은 일 많이 이렇게 기원하겠습니다. 황금손. 제가 이 부처님 손이에요. 이 부처님 손을 가지고 있어요. 예, 인내력이 있고 인덕이 있고, 예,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. 여러분 다 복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아, 참 11월 말에는 엄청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소원 빌고 가죠. 해돋이도 보면서. 예. 자, 이쪽은 해안도로입니다. 이렇게. 아, 파도가 오늘 바닷물 색깔도 이쁘고요. 아이고, 저 보세요, 저. 아이고, 야, 역시 서해 바다는 꽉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저 바다 보세요. 아이고, 저 뒤가 이제 한 2시간, 3시간 가면 울릉도 나오면 울릉도. 어? 아이고, 바닷물이 아주 팍 이쁘네, 아주. 예, 지난번에 동해 갈 때 똑같네. 예, 예, 예. 저기 또 갈매기도 이렇게 많고. 갈매기. 아유, 밥 달라 그러나 보죠? 예. 아유, 사랑합니다. 아유, 기한 상쾌하고 좋아요, 오늘. 예. 아, 좋습니다, 오늘. 아이고, 기분 상쾌하고 좋습니다, 진짜. 아이. 한 5시간을 달려왔습니다. 네. 아, 홍콩 가는데요. 이거 문어인가요? 문어. 돌문어. 이거 맛있지, 이거. 소주 한 10병이면 맛있어요, 돌문어. 오늘은 돌문어 먹으러 갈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국민 여러분, 팬 여러분. 아, 바람 부니까 이렇게 막, 그래서 이 바람 불면 유람선을 못 가요. 울릉도를 못 가요. 11월부터는 안 해요. 봄에 이제 봄에 4월 달부터 해요. 10월까지. 울릉도는 못 갑니다. 예. 아, 물 깨끗하네요. 파도도 깨끗하고. 예. 어이구. 이 영상 보시고요. 감상하세요. 여기는 한 10년 만에 온 것 같은데요. 10년. 10년에 한 번, 10년 전에 한 번 왔어, 제가. 여기. 예. 호랑이 호자에 아름다운 미에서 호미곶이라고. 국가문화재죠? 네, 네. 아, 저 가면 쪽발이, 예? 1번이 나올 것입니다. 예. 자, 저쪽은 저 구룡문 울산이 나올 것입니다.
에? 아유, 좋네요. 아이고, 바람이 살살 부네. 공기 맑네요. 좋긴 좋아요. 네네네네네네. 아유, 완전 홍콩 가는데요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, 자, 여기는 KBS 인기 리포터, 네, 인기 연예인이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자, 손 오른쪽을 가리키는 거죠. 저 손이 먼저 쪽발을 공격하라. <laughs> 잠깐 아니야? <laughs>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さよなら. Thank you. <laughs> 이런 쪽발이 새끼. <laughs> 끝. 커트.